이미 다 할 줄 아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식 세우는 방법 알려줄 거야. 종류별로. 성주야, 여기 뒤에 가서 카메라 녹화되고 있는지 봐봐.
네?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 안 찍고 있어.
맛있다.
많이 먹어. 자, 일단 여기 식 보면 기본 식 모양이 x 앞에 있는 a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계수 맞는데 이제 1차함수 용어 중에서 x 앞에 있는 계수를 기울기라고 했지. 그치? 이거 기울기잖아, a가 여기서. 이 뒤에 있는 b는 뭐지? 뒤에 있는 b는 뭐지?
Y.
Y절편. 그치? Y절편. 자, 그럼 만약에 기울기랑 y절편을 알려줘. 그러면은 식 만드는 게 가장 쉬운 거야. 맞지? 기울기도 알려주고 y절편도 알려주면은 그냥 식을 받아 적으란 뜻이거든, 거의. 자, 177쪽에 개념 확인 1-1번 보면 기울기가 3이고 y절편이 1이래. 그럼 식 어떻게 쓰면 돼? 그냥 바로 3x, y는 3x 플러스 몇? Y절편 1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건 사실 너무 쉽지, 그치? 자, 그 다음에 2번 보면은 그 좌표를 니네가 잘 봐야 되는데 0,4 있잖아. 0,4. 0,4에서 x좌표가 0이지. 그럼 거기 오른쪽에 있는 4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y절편인 거야. 왜냐면 y절편은 항상 x값이 0일 때거든. 그러면 거기서 y절편이 4라고 하는 거니까 2번 문제는 답이 y는 기울기가 몇이야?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x 쓰고 뒤에다 몇을 쓰면 돼? 플러스 4 쓰면 돼. 자, 다시 말하지만 0,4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 이거 무슨 절편이야? 동환아? Y절편이야. 알았지? 자, 개념 확인 이제 2번을 보는데 이번에는 기울기만 알려주는 경우야. 두 번째는 1-2번이 아니라 2-1번이구나. 자, 일단 기울기가 몇이래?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식을 먼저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써주고 이번에 y절편은 안 알려줬지? 그럼 뒤에다 뭐라고 써야 되게?
뒤에다 뭐라고 써야 되게? y절편 안 알려주면 아직 모르니까 미지수로 플러스 뭐라고 쓰면 돼? B라고 써. Z도 상관은 없어. <laughs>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 B라고 우리가 많이 쓰니까 여기 아직 모르니까 B라고 써야 돼. 이걸 니네가 구해주면 돼. 자, 이제 이걸 뭘로 구하면 되냐? 문제 보면 힌트를 하나 줘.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대? 2,4를 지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x가 2일 때 y는 4가 됩니다. 이 뜻이야. 그럼 x에다가 2, y에다가 4 넣으면 식이 이런 식으로 되니까 b 구할 수 있어. b 몇이야? 6이지. 8 아니지, 인선아? 그치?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몇 쪽이에요?
177쪽이야. 자, 그러면 개념 확인 2번에 2번 풀어봐봐. 지금 각자 개념 확인 2번에 2번.
와, 2분
모르겠는데.
그래? 도희야? 또 보자. 기울기가 몇이래? 그럼 식을 어떻게 써야 돼? 맨 처음에 y는
3분의
0이면 안 쓰는 거예요.
플러스 b,
0이면 안 쓰는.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돼. 그 다음에 몇 콤마 몇을 지난대? 그걸 여기다 어떻게 해야 돼? 대입해야 돼. Y에다가 마이너스 3, x에다가 3 대입하면 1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아,
b 몇 나와?
마이너스 4.
그렇지. 그럼 식을 y는 3분의 1 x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너무 쉽지, 성주야. 쉬워가지고 핸드폰 하는 여유도 생기고요.
아니, 다 했어.
자, 봐봐 우진아. 이번에는 기울기도 안 알려주고 y절편도 안 알려줘. 대신 두 점을 알려줘. 그러면 너네가 이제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두 점을 알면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잖아, 사실. 맞지? 경준아 맞아? 그치? 그래서 이제 기울기가 주어지진 않더라도 두 점을 아니까 기울기를 너네가 구해주는 거야. 먼저 기울기 혹시 암산으로 할 수 있을까? 시우는 암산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 1이요.
뭐야?
마이너스
암산이 아니라 들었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희야. 얘에서 얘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돼. 4야 그럼 맞지? 4분의 2에서 6 빼면 몇이야? 마이너스 4잖아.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Y는 이제 어떻게 쓰면 돼? 마이너스 x. 또 뒤에 모르니까 어떻게 써야 돼? 일단 플러스 b라고 먼저 써. 그 다음 뭐 하겠어? 둘 중에 하고 싶은 걸로. 이거 대입해도 되고 이거 대입해도 돼. 3,2 대입하자. 그러면 y에다가 2, x에다가 3 대입하면은 b는 5 나오지? 아, 그럼 b 대신에 이제 5 써주면 이제 답이 되는 거지. 5다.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5, 그치. 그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밑에 3-2번 풀어보세요. 맞았나? 아, 근데 내가 아까 도희 틀렸잖아. 기울기 몇이야? 얘 대입 빼면 몇이야? 빼봐. 몇이야?
마이너스 3x.
기울기 5분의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3이지. 그럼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b라고 쓰잖아. 자, 이제 여기서 잠깐만. 제이야, 잘 듣고 있지? 괜찮지 지금? 이제 여기다 b를 너네가 쓸 걸 알잖아. 그냥 b를 쓰는 그 행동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걸 써놓고 그냥 생각을 하면 돼. 어떻게 생각하면 돼? x에다 2를 넣고 y에다 마이너스 5를 넣어. 그때 뒤에 뭘 하면 될까를 생각해서 그냥 바로 숫자 쓰면 되잖아. 맞지? 그럼 x에다가 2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6, 여기 마이너스 5니까 뒤에 뭐가 필요해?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면 굳이 b를 안 쓰고 한 줄 줄일 수 있잖아 어쨌든. 그치? 이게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이게 만약에 좀 어렵다. 그럼 b를 먼저 쓰고 이런 식으로 한 줄 더 써주면 돼. 자, 그 다음에 개념 확인 4번. 4번은 이제 마지막인데 x절편이랑 y절편이 주어져. 근데 봐봐. 4번에 뭐 1번 보면 x절편이 2고 y절편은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일단 얘를 먼저 이용하는 게 좋아. 오케이? 얘를 먼저 이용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돼? y는 이번엔 기울기를 모르지 얘들아. 기울기 모르니까 ax 쓰고 뒤에 뭐라고 쓰면 될까?
마이너스
이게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4라고 써. 그 다음에 x절편이 2란 소리는 좌표로 표현하면 2, 0인 거야. 그치? 그럼 x에다 2 대입하고 y에다가 0 대입해서 a 구하면 되겠지. 그럼 몇이야?
y는 2x 마이너스.
그치, y는 2x 마이너스 4. 혹시 암기 잘하는 사람 손 들어봐. 나 암기 좀 한다. 여러 유형을 암기할 수 있다. 이거 팁인데 알려주면은 일단은 알려줄게.
여러 유형을 암기.
이렇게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은 기울기를 x절편분의 y절편 한 다음 부호만 바꾸면 되긴 해. 기울기. x절편 2고 y절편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얘분의 얘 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2지. 부호 바꾸면 2.
찍고 있었구나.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좀 암기가 되겠다면은 외우고, 만약에 암기 귀찮다 하면은 그냥 차라리 지금 방금 알려준 것처럼 y절편 써놓고 얘 좌표로 대입해서 구해도 돼. 알았지? 자, 4번에 2번 푸세요. 지금 179쪽에. 보여 보여. 기다려봐. 틀렸어. 그거 맞았어 맞았어.
Y는 마이너스 2x
그 180쪽 다 풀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거 y는 붙여야 돼요.
기울기 몇 나오는데?
마이너스 2.
그냥
아닌데?
네?
아니 뭐 ax 플러스 b인데 꼭 y는 ax 플러스 b라고 해야 되나?
응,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 틀려요?
Y가 없으면 함수가 아니야.
2분의 아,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어.
맞아.
아, 왜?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아, 오케이.
그냥 x절편 분의 y절편. x절편 분의 y절편 한 다음 부호를 바꿔라.
오, 그렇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이 되겠죠? 180쪽 다 푸세요 지금. 어쩐지 조용하더라. 자, 1번 보세요. 1-2번에 1번 보면은 뭐 증가랑 감소 이런 얘기가 나오면 기울기 알려준 거야. x값이 3 증가할 때 이게 뭐야? x 증가량이 3. y값이 9 감소. y 증가량은 마이너스 9. 이 소리야. 알았어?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9니까 기울기 몇이야? 마이너스 3인 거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x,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뒤에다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돼. 맞았어?
네.
진짜 맞았어? 봐봐.
1번은 맞은 것 같은데 2번은 아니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틀렸잖아 또. 완전 틀렸네. 마이너스. 왜 0은 왜 써놓은 거지?
아니 이거 지워야 되는데 안
자, 그 다음 1-2번 봐봐. 1-2번 보면
마이너스 3x였네요. 아.
자, 평행하다는 얘기는 뭐가 똑같다는 걸까? 기울기가 똑같다는 거야. 알았어? 자, 우진아, 평행하다고 하면 뭐가 똑같다? 기울기가 똑같은 거야. 기울기 똑같잖아. 그치? 자, 지금 보면은 1차 함수 y는 5분의 3x-2랑 평행하다 했으니까 기울기만 가져오면 돼, 시우야. 기울기 몇이란 소리야?
5분의 4
그치? 그럼 y는 5분의 3x 써주고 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 플러스 b 써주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대입해. 돼? 마이너스 2. 여기다 마이너스 5 대입하면 뭐야?
마이너스 3 1.
b 몇이야? 1이지? 그럼 이제 답이 이렇게 되겠지? Y는 5분의 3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2번도 볼게. 자, 1번 보면 이번엔 두 점이 그냥 나와 있는 거야. 이건 아까 했던 거라서 쉽다. 마이너스 3,10이랑 2, 마이너스 5. 자, 기울기 먼저 구해볼까? 성주야, 기울기 몇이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3이야. 기울기 어떻게 구해? 얘에서 얘 빼면 몇이야? 5분의 y끼리 빼주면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3이지.
저 다르지 않아?
숫자 다르니 혹시?
진짜 다른데?
책이 달라서.
마이너스 3이긴 한데 마이너스 3분의 1.
너 2 다시 맞아?
2-2 맞지 않냐?
2-1번?
2-1.
마이너스 1이랑 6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9.
마이너스 1,5랑 2,5.
그러네.
5라고? 나 1,6이야.
기울기가
2, 마이너스.
경준이는 이거 맞지? 경준이 제이랑 나랑 똑같거든.
이건 알겠다. 이건
그럼 y는 마이너스 3x 2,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일단 경준이는. 그 다음에 너네는 아까 푼 사람 있어요 혹시 이거? 지금 문제가 다르잖아 나랑 너네랑. 다 불러봐. 뭐야 시우야?
뭐요?
2-2의 1번
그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요.
플러스 3 맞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2번에 2번은 x절편 마이너스 3이고 y절편 3 맞아? 그러면 기울기 몇이야? x절편분의 y절편 하면 몇이야? 근데 부호 바꿔야 된다 그랬지?
플러스
그러면 그냥 1x 쓰고 y절편이 3이니까 뒤에 플러스 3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 3번. 자, 3번도 잘 보면은 마이너스 2,0 도희야.
네.
마이너스 2,0은 무슨 절편일까요? 마이너스 2,0은 왜 자꾸 땡 이러는 거 같아. x절편이야. 맞아. 그럼 0,6은?
Y
그치. 그러면 기울기 몇이야? x절편분의 y절편은
2분의 마이너스 3.
근데 부호를 바꿔야 돼. 그러니까 x절편분의 y절편 한 다음 부호 바꾸면 y는 3x, 그 다음에 아까 y절편 6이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답이 그냥. 맞아?
네?
혹시 문제가 다르니 또? 아, 마이너스 6이구나 y절편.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3이네 여기도. 됐어?
요.
그 다음에 3-2번. 3-2번. 자, 그래프 이렇게 나와 있지.
와, 졸렸다 이거.
여기 마이너스 3, 여기 5 이렇게 나와 있네.
인물이지.
자, 다미야. 아, 다미 말고 제이야.
이건 쉬지도.
잠깐만 이것만 말하고 그러면. <laughs> X, 에.
지금 제이 개빡쳤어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 어차피 몰라요.
얘 가만히 있었는데.
아, X절편만 말해봐 그럼 여기서. X절편.
아니 지금 제이 야마돌았.
찍어! 둘 중에 하나. X절편 뭐야?
마이너스 3.
그치. Y절편은? 그치. 기울기는?
아 야마돌았다니까요.
X절편분의 Y절편. 3분의 5.
무슨 소리야?
X.
방금 입에서 씨발 나왔다니까요 씨발.
다녀.
아무 말도 안 했어 진짜.
자, 한 개를 매달았더니
아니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만.
아니 갑자기
갑자기 옆에서 이상한 소리 내가지고.
갑자기 혼자서 웃어요.
웃지 마.
갑자기 지훈도 소웃기기 시작하네.
자, 추를 한 개 매달았더니 4만큼 늘어났고, 두 개 매달았더니 8 늘어났고, 세 개 매달았더니 10이 늘어났다. 그러면 얘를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얘로.
아, 4?
몇일 것 같아? 4야. 왜냐면 그냥 얘를 1,4라고 생각을 해주고 얘를 2,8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네 둘 가지고 기울기 구하면 한 개 늘어날 때 4가 늘어난다. 그게 기울기니까 y는 4x 써주면 돼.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용수철 원래 길이가 있대. 원래 길이가 10cm래. 그럼 만약에 하나도 안 매달았을 때 기본 길이가 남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뒤에 플러스 몇을 해줘야 돼? 10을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1번 답은 y는 4x 플러스 10이다. 뒤에 있는 플러스 10이 뭘 의미한다고? 용수철의 원래 길이. 실제로 여기다 1 넣으면은 이제 14가 되는 거고, 2 넣으면은 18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자, 15개를 매달았다라고 하면 그냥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15 대입하면 되겠지. 여기다 15개니까 15 대입하면 몇이야? 70이니?
네.
2번은 70cm.
이거 어디다 넣어야 돼요, 명찰?
185쪽이에요. 자, 용수철 길이가 42일 때,
6? 8?
8개.
자, 이게 용수철의 길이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42를 넣어서 x가 몇인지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 8개면 되겠지.
이때만 마세요. 실수.
자, 됐죠?